DJI Mini 삼 드론은 항공사진 및 영상 촬영 분야에서 게임 체인저로 파워, 휴대성, 고급 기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가볍고 사용하기 쉬운 드론을 필요로 하는 취미인, 콘텐츠 제작자, 전문가를 위해 설계된 미니 삼는 놀라운 사케이 비디오 품질, 지능형 비행 모드, 인상적인 비행 시간을 모두 컴팩트한 패키지로 제공합니다. DJI Mini 삼 드론의 주요 기능. 놀라운 사케이 카메라. DJI Mini 삼의 핵심은 삼십 프레임 per second에서 놀라운 사케이 비디오와 십이 엠피 정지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 고품질 카메라입니다. 카메라는 삼축 짐벌에 장착되어 바람이 많이 부는 환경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영상을 보장합니다. 초경량 및 휴대성 디자인. 무게가 이백오십 그램에 약간 못 미치는 DJI Mini 삼는 매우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이를 통해 산에서 하이킹을 하든 새로운 도시를 탐험하든 외딴 지역으로 여행을 가든 어디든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연장된 비행시간. DJI Mini 삼 드론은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삼십일 분이라는 인상적인 비행시간을 자랑하므로 배터리를 자주 교체하지 않고도 더 많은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지능형 비행 모드. 미니 삼에는 다양한 지능형 비행 모드가 장착되어 있어 그 어느 때보다 쉽게 전문가 수준의 영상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장애물 감지 및 회피. 안전은 DJI Mini 삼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드론에는 충돌을 방지하고 안전한 비행을 보장하는 고급 장애물 감지 및 회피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결론. DJI Mini 삼 드론은 전문가 수준의 항공사진 및 영상 촬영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컴팩트하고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행자, 콘텐츠 제작자 또는 드론 애호가이든 미니 삼는 휴대성, 사용 편의성 및 고급 기능의 완벽한 균형을 제공합니다. 사케이 카메라, 지능형 비행 모드, 긴 비행 시간을 자랑합니다.